짠! 루리웹의 악서스님 께서 만든, 그러니까 샌즈전 차... 일단은 뭔가 별다른 그런 거 없이 어둠 속에서 작은 아이가 모습을 드러냈다 부터 시작이 되네요. 그 샌즈의 특성 그대로 가져갔죠? 체력 일, 레벨 일, 어둠 속에 작은 아이가 모습을 드러냈다. 뭔가 어떤 것, 방향키가 Z랑 X, 조작이 방향키랑 제트엑스, 한영키 주의. 아, 왜 안되나 했더니 영어로 해야 되는군요. 어? 안되는데? 아, Z로 해야 되는 거네요. 브금이 없네. 따다따따따따따. 내가 틀어야겠다. 샌즈전은 그 브금이지. 따다따따따따 따따따. 이, 이 샌즈전은 이 브금이 절반이야. 솔직히. 인정하십니까? 아, 이게 바로 제가 약속하지 않는 이유예요. 명대사 하나 들려주, 날려주고. 어? 나오네. 끔찍한 시간을 보낼 것 같은 기분이 든다. 행동. 아, 이런 거 다 구현해놨고요. 그리고 하트의 색깔이 특이해요. 겉보기에는 평범한 아이일 뿐입니다. 그 모습 뒤에 숨겨진 잔인함과는 정반대지만. 대화? 성선한 농담 주고받으라는 건가? 대화로 해결해보려는 노력은 이미 접었어. 아이템. <gasps> 파피루스의 머플러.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. 그 녀석은 조금 모자란 듯 보였어도 좋은 녀석이었어. 어째서 그 녀석이 죽었어야 했던 거지. 이런 것다고 달라질 것은 없겠어. 내가 지, 지금 내가 그 녀석에게 그리고 모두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이 정도뿐이야. 너무 원망하지는 마 라고 하지는 않을게, 친구. 나도 널 찢어버리고 싶을 만큼 원망하고 있으니까. 어? 행동이니까 시작된 건가요? 뭐지? 방금 공격된 것 같고. 어떤 식으로든 결국에는 이렇게 되고 말 것인 걸 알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다. 그리고 자비가 있고요. 공격 떨어진 아이. 어! 어? 어 뭐야, 자동으로 피해줘.
어? 떼레레레레. 아, 뭐야. <laughs> 어둠 속에서 작은 아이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. 한 번으로는 끝나지 않겠지. 아, 그래. 샌즈전은 리셋이죠. Z랑 X로 공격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지가 알아서 피합니다. Z가고요, X고요. 섞었으면은 이렇게 됩니다. 짠. 몇 번을 죽여야 되는 거지? 두 번이야. 그렇게 죽고 싶다면야 뭐. 세 번 죽어보는 건 어떤 <laughs> 경험일지 궁금하군. 어... 죽입시다. 의지를 가져. 또 살아났네요. 어! 이렇게 누르면 한 방에 보낼 수 있군. 그 의지를 다르게 썼더라면 지금과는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지 않았을까? 누가 알아. 이런 느낌이었구나. 샌즈 시점에서. 따라란딴. 얘는 계속 오는 거 아니야. 어, 잠깐만. 체력 다는 양이 줄었어요. 자비? 아, 아니, 그러긴 이미 너무 늦은 듯 싶군. 그래. 아! 화살표 쓰면은 이런 게 또 있네요. 헤, 요즘 조금 운동을 게을리하긴 했어. 지쳐가네요. 와! 이런 것도 구현해놨네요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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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. 좋아, 일단 끝까지 죽여봅시다. 얼마나 살아날까?
뭔가 어? 대화기가 들어왔어요. 시간은 오래 끌수록 불리하다. 몸이 점점 무거워지고 있다. 서둘러 결판을 내어야 한다. 대화하기. 하, 힘들구만. 좋아, 알겠어. 이제 어떻게 됐든 넌 멈추지 않을 거야. 그렇지? 그럼 그냥 이렇게 계속할 수밖에. 넌 여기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할 테지. 영원히 말이야. 이쯤에서 끝내자. 아, 필살기를 묘사해 둔 건가? 요? 할 때는 확실하게 그게 최고지. 그래도 넌 다 진화를 해지. 그렇지? 어? 바뀌었다. 바뀌었다. 음, 지금 내가 느끼는 바로는 이 녀석은 좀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? 모두를 죽이고 다녔던 건 이쪽이었나? 대화하기. 야, 중력 공격 안 돼. 최소한 인간은 아닌 모양이군. 안 돼, 오지마. <laughs> 점점 커져. 떨어진 아이. 응? 너에게 허락되지 않았어. 게임 후보가. 이 브금도 또 듣네. 브금이라 해야 되나? 아마도 예, 이거네요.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. 잘 만들었는데?
여기서 십 분을 기다려야 되나? 아, 뭔가 십 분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이 장면도 녹화를 땁시다. 십 분 기다린 후의 장면입니다. 십 분 이상을 기다렸죠? 다른 게임 하면서. 그런데 어, 아무것도 없는 걸 보니까 새로 고침 한번 눌러볼까요? 음, 그대로 다시 시작이 되는 것 같고, 뭐 제작자가 딱 그쪽까지만 설계해둔 것 같네요.